안녕하세요, 안선입니다. 지금부터 지금 연못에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페이지 수는 36페이지입니다. 이 책의 이야기는 여기는 <clears throat> 강의 연못에 사는 생물들에 대해서 나오는데요. 첫 번째로는 뭔가 알록달록하게 생긴 무언가였습니다. 이것은 거북이였는데요. 그냥 거북이가 아닌 상자 거북이라는 이름을 가졌습니다. 수영을 잘 원하지 못해서 연못가에 산대요. 그 다음은 뭔가 별 모양, 화성, 뭐 그런 모양이었는데 뭐 약간 행성 같은 느낌이었습니다. 그것은 바로 금붕어였는데요. 금붕어의 색깔이 참으로 특이합니다. 그 다음은 뭔가 이상하게 눈, 소용돌이 같이 생긴 무언가였는데요. 이것은 청둥오리였습니다. 그 다음은 뭔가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? 밤하늘의 별들이 빛나는 듯한 느낌이었는데요. 그것은 올챙이였다고 합니다. 올챙이. 그 다음은 노릇노릇 구워진 핫도그같이 생긴 이것. 바로 부들인데요. 이거 먹으면은 입에서 막 솜처럼 불어오른대요. 약간 소시지를 닮지 않았나요? 그리고 이것은 뭐라 그래야 되지? 울퉁불퉁 브로콜리 같기도 하고 초록색깔 두꺼비 같기도 한 이 생물체는 바로 녹조류라는 생물이었습니다. 동물들의 먹이래요. 인상 깊었던 건 첫 번째, 녹조류가 되게 강가 연못 같은 데만 가면 엄청 많거든요. 이게 정체를 알게 되고 정체가 너무 신기하고 정체이고, 두 번째는 아까 전에 부들 있잖아요. 그 부들이 인상 깊었습니다. 느낀 것은 첫 번째, 녹조류를 알게 돼서 다 신기하고요. 그리고 올챙이를 확대하니까 조금 징그러운 것 같습니다. 궁금한 것은 첫 번째, 또 어떤 생물들이 연못가에 있을지 궁금하고, 적응하고 싶은 것은 지금 연못에 자주 가서 어떤 생물들이 있는지 더 봐야겠습니다. 책 소개하는 여러분도 지금 연못에는 읽어보세요. 그러면 연못에는 어떤 생물들이 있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